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오 일 수요일 사사기 십삼 장에서 십오 장 제목 계기를 만드시는 하나님. 인물은 어떻게 했는가? 감정이 끌려서 행동했지만 그것조차도 하나님의 손안에 있었다. 마귀는 어떤 존재인가? 내 성품을 내가 바꾸려고 애쓰게 만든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일 뿐인데도 그것만 잊고 다른 좋은 것들을 위해 시간을 낭비하게 만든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나의 삶에서 내가 내 감정대로 내 뜻대로 한 것처럼 보이는 일도 모두 관여하셨고 지금도 그렇게 하시고 앞으로도 그렇게 하시는 분이시다. 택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시는 주인공이시다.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성경의 인물들의 삶을 읽고 반면교사로 살아야지 하면서도 반면교사는커녕 나도 삼손 같지 않나 반성만 하다가 시간을 또 낭비하는 것 같다. 어제 면접을 보고 기차를 잘못 타서 정말 뜬금없다고 생각한 곳에 내려서 아마 다시는 이곳에 오지 않을 거야 생각하고 그 역의 이름을 사진으로 찍었다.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남편이 휴가 때 신을 신발을 사러 가려면 시간이 없다고 해서 정말 의외의 시간에 뜬금없는 외출을 했다. 그리고 하는 말이 너는 이 방향으로 거의 간 적이 없지 하며 나를 데려간 곳이 바로 내가 아까 잘못 내렸던 그 기차역이었다. 내가 그 에피소드를 말했더니 남편은 하나님은 항상 재미있으시다고 했고 나도 동의했다. 내가 실수해서 잘못한 그곳에 몇 시간 뒤에 신발을 사러 가게 하시는 하나님. 내 생각과는 전혀 다른 하나님의 계획이 더 좋고 나를 기쁘게 했다. 삼손도 자기 복을 자기가 걷어차며 사는 인생이었는데도 하나님은 그가 걷어차거나 말썽을 일으키거나 감정대로 행동하는 모든 것을 사용하셔서 블레셋을 쫓아내기를 시작하셨다. 나도 안심하고 감사하고 반성을 위주로 하기보다는 기대하고 기뻐하는 일을 해야겠다. 간직하고 싶은 성경 구절 십사 장 사 절. 그의 부모는 주님께서 블레셋 사람을 치실 계기를 삼으려고 이 일을 하시는 줄을 알지 못하였다. 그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지배하고 있었다. 나의 생활에 어떻게 실천할 것인가? 어젯밤에는 오랜만에 뒤척이다 생각났던 것이 야곱이었다. 자기 욕심 때문에 쫓겨간 곳에서 라반의 욕심, 라헬의 욕심, 레아의 욕심으로 인해 열두 명의 자식을 낳았다. 그는 거부가 되어 에서에게서 용서받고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것에 대한 꿈을 가졌지만 하나님은 그보다 더 좋은 영원히 갈 하나님 나라의 이름 자체가 되게 하셨다. 야곱이 하나님께서 자신과 함께하는 것을 믿었다는 것 하나밖에 없었는데도 말이다. 하나님 없는 야곱은 그냥 비호감 덩어리, 욕심 덩어리 그 자체다. 하나님 없는 갈렙도 젊은이들에게 자리를 내어주지 못하는 노욕이 있는 노인에 지나지 않는다. 하나님 없는 아브라함은 그냥 가족들을 떠돌게 한 떠돌이 가장이었다.
그런데 하나님 한 분을 가진 그들은 그들이 생각하지도 못한 것들의 소유자가 되었다. 나도 하나님 한 분을 가지는 정말 욕심 많은 사람으로 살아야겠다. 기도. 주님, 저에게 진짜 욕심이 무엇인지, 제가 진짜 가져야 하는 마음이 무언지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아브라함이나 야곱이나 삼손보다 더 나은 사람이 되어야겠다고 생각하기보다 그들처럼 단 한 분, 하나님의 지명하심에 감사하고 그에 따라 감격하며 하루하루 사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저의 마음을 인도해 주세요. 제가 가져야 할, 가야 할 길, 해야 할 일, 할 말을 알려주세요. 일과를 주관해 주세요. 가족의 구원을 이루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